야, 나왔습니다. 이거야, 이거. 이 맛입니다. 이 맛. 여러분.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리자몽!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어른의 티비입니다. 확장 팩세트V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판기에서 여러 번 이걸 털었었는데요. 일단 한번 갈 때마다 제가 한 요만큼씩은 뽑아와요. 품절될 때까지 거의 뽑는 편인데 오늘은 중복 없이 여기서 여섯 종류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세 종류는 나오지가 않았거든요. 오늘 이렇게 총 여섯 개를 뜯어볼 건데요. 뮤가 일단 없고요. 두랄루돈, 이브이 이렇게 세 종류가 없습니다. 카드 소개와 그 다음에 카드팩이 세 개씩 들어있습니다. 그 세 팩을 한번 까보는 걸로 어떤 카드가 나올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상의 꽃 V, 이렇게 전설의 고동, 폭염워커, 무한존이 한 팩씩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팩이니까 이렇게 미니 가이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총 아홉 종의 설명이 다 되어 있죠. 광고지도 있고요. 김포코님도 보이네요. 이상의 꽃 V죠. 이렇게 각 속성에 맞는 카드 다섯 장이 들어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제 번호가 있는데 이십일 번까지의 이 번호 안에 이 모든 카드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팩을 다 모으면 이십일 번까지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첫 팩만 이 일반 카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뿔충이, 딱충이, 독침붕 두 장 또는 한 장 이렇게 해서 두 개 번호 또는 세 개 번호가 들어있습니다. V카드는 실드에 잘 넣어서 보관을 해주고요. 카드팩을 뜯어보겠습니다. 한 팩 열고 바로 한 팩씩 뜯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탐리스, 페이검, 끼리동, 썬더볼트, 새 조련사, 무한조는 꽝이었고요. 폭염워커. 이 팩은 재밌는 게 박스는 우리가 V카드 이상이 한 여섯 장, 일곱 장 정해져 있잖아요. 얘는 한 박스 안에서도 대박이 날 수도 있고 뭐 사실은 확률상 쪽박이 더 많겠죠. 근데 대박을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보스로라 레어카드. 실제로 이 확장팩 세트 여기서 나온 팩들로 대박을 친 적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기대가 되네요. 타타륜, 어둠 대신, 코코구리, 루가루암, 픽시, 아가씨, 제크로무 레어카드. 자, 두 번째. 소개는 없이 빠르게 V카드 보고 팩을 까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두 번째 V카드는 어흥염 V입니다. 어흥염 V 더블 레어카드. 자, 폭염워커 없죠. 전설의 고동, 지가르데 레어카드. 자, 꽝입니다. 야, 두 박스째 꽝인데 이러면 또 조마조마하죠. 오늘 또 멋진 카드 하나 못 보고 끝나는 거 아닌가 해서. 세 번째 V카드는 고래왕, 고래왕 V카드입니다. 오션 웨이브. 포게몬카부터 밀로틱 레어카드, 전설의 고동. 드디어 한 장 나온 것 같습니다. 크라파, 우파, 비콘, 가라르 매더, 메가자리, 아로마 풀에너지, 자루도 V, 더블 레어 카드, 자루도 V카드가 나왔습니다. 한 장이라도 나와주면 일단 고맙죠. 대박도 한 장 떠주면 정말 좋을 텐데요. 어, 떴습니다. 바닐푸티, 오케이징, 고디탱, 따라큐, 크로벳 V, 크로벳 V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이에요. 한 박스에 팩이 세 개밖에 안 들어있으니까 앞에는 지금 앞에 두 박스는 하나도 없었죠. 근데 딱 세 팩에서 두 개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재미가 좀 있어요. 다음은 피카츄 V. 네 번째 V카드 피카츄 V입니다. 요거는 소장하시려는 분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딱히 뭐 되게 그렇게 좋게 사용되는 그런 카드는 아닌데 소장용으로 많이 그 구하시더라고요. 자, 피카츄 V. 자, 포게몬카부터. 야, 나왔습니다. 이거야, 이거. 이 맛입니다. 이 맛. 여러분. 자, 보겠습니다. 파르빗, 세비냥, 디그다, 신났죠? 히트 불꽃 에너지, 쓰리, 투, 원. 투구프론 V 슈퍼 레어 카드. 투구프론 V 슈퍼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바로 이거죠. 네. 이래서 자판기 뽑으러 자주 갑니다. 대박. 가운데 위치해주고, 다음 전설의 고동, 디안시 레어카드. 자, 무한존, 아차키. 자, 그래도 네 번째 박스에서는 슈퍼 레어 카드를 한 장 뽑았습니다. 자, 다섯 번째 카드는 루카리오 V입니다. 자, 뜯어볼게요. 무한존 없습니다. 전설의 고동, 디아루가, 포경워커. 자, 다섯 번째로 꽝인가요? 자, 요번 박스는 꽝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V카드, 가라르 야도란 V. 자, 무한존 없습니다. 포경워커. 아, 이번에도 없고요. 마지막 팩입니다. 전설의 고동. 썬더라이, 딱충이, 메탄국, 키링키, 독침붕, 슈퍼볼, 토네로스 레어카드. 이렇게 해서 총 열여덟 팩을 다 순서대로 뜯어봤습니다. 이상의 꽃 V, 어흑염 V, 고래왕 V, 피카츄. 지금까지 보던 일러스트하고는 조금 네, 색다르죠. 루카리오 V, 가라르 야도란 V카드. 이렇게 총 여섯 장의 카드고요. 전설의 고동에서는 자루도 V가 한 장 나왔고요. 그리고 무한존에선 크로벳 V. 다 사이좋게 한 장씩 나왔네요. 포기어머커에선 투구뿌논 V, 슈퍼 레어카드가 나왔습니다. 여섯 팩이었으니까 정가로 삼만 원어치죠. 네, 삼만 원을 자판기에 넣어야지 뽑을 수 있는 양입니다. 근데 일반 박스에서 한 여섯 개에서 일곱 개 나온다고 치면은 이게 나는 좋은 것 같아요. 기본 그 V카드, 그리고 좀 되게 희귀한 카드들이죠. 일반 팩들에서 나오지 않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이 카드가 일단 기본적으로 확보가 된 상태에서 나머지 팩에서 이렇게 좋은 카드들이 나오면은 네, 훨씬 더 이득인 것 같습니다. 근데 가보면 요새 품절일 때가 꽤 많아요. 그래서 갈 때마다 사서 모으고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열심히 포켓몬 카드를 뜯겠습니다. 어른의 티비였습니다. 와우.
오빠, 구독, 좋아요.